그치?
Salakadoola, me check-a-boola, bibbidi bobbidi boo.
일산 와서 아난이 등쳐먹기.
등쳐먹는데 9,000원이야?
우리 이게
우리 이거 놀러 갈래요?
맥주 카노 뭐? 비어리 카노.
비어리 카노.
비어리 카노.
3시, 3시, 12시, 1시?
3시, 아니 6시, 3시, 12시. 6시 가르쳐서 3시, 12시.
어? 조금 됐어?
아니야. 3시를 더 강조해, 3시. 그치?
됐어, 됐어.
따라보거라. 잔은 테라잔인데 테라가 없대요.
사장님 많이 갖다 놓기 싫으신가 보다. 초능력이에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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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짠하시오, 짠. 와.
불올라요. 불올라요. 불올랐어.
많이 먹는다.
기적기적 해주고. 저도요.
뭐지? 첫 잔만 짠. 가방에 쏟았어?
찐따오병. 아, 잘 땡겨. 짠! 짠!
지금 여기 경리단길인데 걸어오다가 양꼬치 먹고 여기까지 걸어오다가
저랑 함께 있어요. 저랑요. 저랑 함께 했죠.
이 친구께서 괜찮은 편맥집이 있다 그래서 편맥을 먹으러 왔는데 지나가는 1편맥은 사람이 꽉 찼고, 문 닫았고 2편맥은 사람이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결국 커피스미스에 커피를 마시러 왔고요. 지나가는 사람 구경을 하다가 집까지 맥주 마시면서 걸어갈까 고민을 하면서 있을 예정이에요.
지금 저녁으로 버거킹 시켰어요. 버거킹 콰트로 치즈 와퍼. 요거는 감자튀김이랑 크리미 모찌 세트? 크리미 모찌볼? 이거랑 장난 아니죠? 잘 먹겠습니다. 그냥 치즈 와퍼 시켰나? 주문이 잘못 들어갔나 봐요. 요거는 모짜. 이게 뭐지? 감자튀김은 맥도날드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콰트로 치즈가 맞는 것 같긴 한데 안 구웠어요. 방금 생 모짜렐라 치즈가 떨어졌어요. 바빴구만. 원조국수. 캬. 아침에 박지윤 욕망TV 보다가 맛있어 보여서 이거 지금 이게 4,000원, 고기 한 접시 4,000원이고요. 이거는 샐러드 돈가스 7,500원. 이거는 튀김만두 5,000원. 근데 얘보다 얘 보니까 얘 좀 비싸 보이긴 하다. 이제 국수만 나오면 돼요.
6,500원.
뭔데?
열무비빔국수.
아, 6,500원. 아, 넣어봐봐.
겨울에 이제 막 불을 여기다 놓는 거야.
이걸 넣고.
불을 놓는데 얼마나
자르고 잘라요, 양이 너무 많아.
거기다 불 넣으면 그래도 맛있단 말이야.
와.
오우, 야.
이게 뭐 나무지?
텐트에다가 해버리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조금 더 빨개져야 될 것 같은데? 됐다.
그때 그 짜고 갔는데 거기서도 나 얘 때문에 크림펌을 했단 말이야. 머리가 나중에 머리가 자랐는데
잘 먹겠습니다.
너네들보다 긴 머리였잖아. 아무리 그래도 그거는 좀 뭔가 이게 끌리고 나 의견을 물어보지도 않고 끌리고.
만두. 뜨겁대. 완전. 뭐야, 돈까스 탑인데? 헤이리 마을 왔어요. 헤이리 헤이리.
저쪽을 봐.
남편 밤새고 일하고 왔는데 날씨 좋다고 해가지고 한 시간도 안 잔 남편 붙잡고 거미줄이 내 카메라에 걸렸어.